오늘 우리는 감사의 삶, 특히 상황을 초월한 감사의 중요성에 대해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우리에게 감사란 무엇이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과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을 통해 찾아보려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도전으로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범사라는 단어는 모든 일, 모든 상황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좋고 기쁜 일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감당하기 힘든 시련, 마음을 아프게 하는 슬픔 속에서도 감사하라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떻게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은 마치 예측 불가능한 항해와 같습니다. 때로는 잔잔한 바다 위를 순항하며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차지만 또 다른 때에는 거친 파도와 폭풍우 속에서 슬픔과 고통, 좌절과 절망으로 얼룩지기도 합니다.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마주하는 크고 작은 역경 앞에서 우리는 쉽게 감사를 잊어버리고 원망과 불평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마치 광야를 걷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잠시의 불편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불평했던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겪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뜻이 숨겨져 있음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우리가 그분을 온전히 의지할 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진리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안겨줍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단순히 상황이 좋기 때문에 감사하는 피상적인 감사가 아니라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사는 단순히 인간적인 긍정적인 사고방식이나 자기 위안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그것은 삶의 혹독한 고난과 시련의 한가운데서도 전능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과 흔들림 없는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깊이 있는 영적인 태도입니다. 고통의 깊은 수렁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로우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무한한 사랑과 지혜를 온전히 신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 감사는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를 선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간곡하게 가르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염려와 불안, 근심과 걱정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명확하고도 실제적으로 제시합니다. 바로 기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필요와 간구를, 우리의 가장 깊은 속마음을 숨김없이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한 가지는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것입니다. 염려와 불안이 가득한 상황 속에서 감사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불가능하게 느껴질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우리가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수많은 은혜들과 앞으로 그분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들을 미리 바라보며 감사하며 나아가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아직 당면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어려움의 터널이 끝없이 이어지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를 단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고 인도하시며 지켜주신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그분께서 우리의 진심 어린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방법과 가장 적절한 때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며 미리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단순한 감정을 넘어선 깊은 믿음의 감사입니다. 염려와 근심, 불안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려 할 때 우리는 감사로서 그 부정적인 감정들을 담대하게 물리칠 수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 마음속에 뿌리내린 불안과 두려움의 씨앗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그 자리를 채우게 하는 강력한 영적인 무기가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로 아뢰는 기도는 우리의 시선을 당면한 문제의 크기에서 문제보다 훨씬 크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로 돌리게 합니다. 문제가 아무리 거대하고 해결 불가능해 보여도 그 문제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그보다 훨씬 크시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감사하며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인정하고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어두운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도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하는 은혜로운 경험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상황을 초월한 감사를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완벽한 주권 아래 있음을 흔들림 없이 믿어야 합니다. 단순히 좋은 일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고난의 순간들조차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통의 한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고 완전한 계획이 숨겨져 있음을 신뢰할 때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의 깊은 이유를 발견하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성경 속 욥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가장 강력한 예시입니다. 욥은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잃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모두 잃었으며 심지어 몸에 악성 종기가 나는 극한의 고통 속에서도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 위대한 고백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전적으로 인정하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의 삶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둘째, 작은 것에 감사하는 훈련을 끊임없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크고 특별하며 드라마틱한 일에만 감사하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는 감사할 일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따뜻한 햇살이 창가를 비추는 것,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는 풍족함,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의 존재, 심지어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숨 쉬는 것 자체도 하나님의 섬세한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잠시 시간을 내어 오늘 하루 있었던 작은 감사 제목들을 찾아보고 기록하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이러한 작은 훈련은 우리의 시선을 부정적인 것에서 긍정적인 것으로 바꾸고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할 것입니다. 작은 감사들이 모이고 쌓여 큰 감사가 되고 그 감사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는 메마른 우리의 영혼의 생기를 불어넣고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곧 행복을 느끼는 마음이 됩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감사 제목 중 가장 크고 위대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영원한 심판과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보다 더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과 역경을 겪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은 변치 않는 영원한 진리이며 우리에게 영원한 감사 제목이 됩니다. 십자가를 깊이 묵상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염려와 고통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는 것인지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에 압도되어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는 모든 감사와 찬양의 근원이 됩니다.
넷째, 감사로서 마귀의 궤계를 단호히 대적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불평하고 원망하게 함으로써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할 때 마귀는 힘을 잃고 물러갑니다. 감사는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고통과 시련의 한가운데서도 감사할 때 우리는 사탄의 유혹을 단호히 물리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강력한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영혼을 더욱 강건하게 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 깊이 경험하게 하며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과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감사는 절망을 희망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단순히 우리의 감정적인 상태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믿음의 선택입니다. 감사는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며 우리의 믿음의 가장 확실한 표현입니다. 상황이 좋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변함없이 신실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감사의 제목을 찾아 하나님께 진심으로 아뢰십시오. 그러면 빌립보서 4장 7절 말씀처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약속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굳건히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한 뜻입니다. 이 뜻을 따라 감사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고 세상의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하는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감사로 가득 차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노래하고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상황을 초월한 감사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묵상했습니다. 이제 이 귀한 말씀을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을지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단순히 듣고 깨닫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삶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실제적인 적용점을 제시합니다. 첫째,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세 가지 감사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는 습관을 의식적으로 들여보십시오. 거창하고 특별한 것만이 감사할 제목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밤새 평안히 잠들고 따뜻한 잠자리에서 편안히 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와 같이 지극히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이러한 작은 감사들이 우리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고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의 태도를 주님 안에서 새롭게 할 것입니다. 또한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하루 동안 받은 세 가지 감사를 떠올리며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해 보십시오. 이러한 감사의 습관은 우리의 영혼을 건강하게 하고 감사의 근육을 단련시켜 줄 것입니다. 둘째, 어려운 상황이나 염려되는 일이 생겼을 때 인간적인 탄식과 불평 대신 즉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는 훈련을 해보십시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당면한 문제보다 훨씬 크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도 저와 함께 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 제가 더욱 성숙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기회가 될 것을 기대하며 감사합니다와 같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사의 기도는 우리의 불안과 염려를 잠재우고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는 것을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어려움 속에서의 감사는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셋째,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아끼지 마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메마른 관계를 촉촉하게 하고 사랑을 더욱 풍성하게 키웁니다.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부모님에게, 직장 동료에게, 친구에게, 그리고 심지어 우리에게 불편을 주었거나 힘들게 했던 사람에게도 감사할 점을 찾아 표현해 보십시오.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넓고 너그럽게 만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아름다운 통로가 됩니다. 감사는 단순히 받는 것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사랑을 주고받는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넷째, 삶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 우리가 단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할 가장 크고 영원한 감사 제목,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자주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고통에 처하든지 죄인된 우리를 위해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시고 십자가의 참혹한 죽음을 감당하신 예수님의 사랑보다 더 큰 고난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값없이 받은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기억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십시오. 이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의 모든 불평과 원망을 잠재우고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소망을 줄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감사와 찬양의 궁극적인 이유가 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시간 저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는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의 연약함으로 인해 때로는 저희가 처한 상황에만 매몰되어 불평하고 원망했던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주님, 저희의 부족하고 연약한 믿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눈에 보이는 현실의 어려움과 고통 때문에 주님을 향한 감사를 단 한순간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인간적인 지혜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의 한가운데서도 주님의 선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있음을 굳건히 믿고 감사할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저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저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주님께 아뢰라 하신 귀한 말씀처럼 저희가 세상의 근심과 걱정, 불안과 두려움에 붙잡혀 우리의 영혼이 고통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히려 주님을 향한 굳건한 신뢰를 가지고 우리의 모든 염려와 짐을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게 하옵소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앞에서도 주님의 전능하신 인도하심을 믿고 미리 감사하게 하시며 지금까지 저희의 삶 가운데 한량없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들을 기억하며 진심으로 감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감사를 통해 주님의 이름이 더욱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작은 것 하나에도 감격하고 감동하며 평범한 일상 속에서 주님의 섬세하고 따뜻한 사랑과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발견하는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저희의 가장 크고 영원한 감사 제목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과 구원의 은혜를 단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시며 이 놀라운 사랑으로 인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감사를 주님께 고백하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이 매 순간 주님 안에서 감사의 고백으로 가득 차게 하시며 이 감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저희에게 참된 평안과 기쁨을 넘치도록 허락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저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